안녕하세요. 해산물 이야기꾼 백대표입니다. 비가 추적추적 맨날 오네요. 장마가 지속되고 있지만 노량진에는 다양한 해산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노량진에는 어떤 맛있는 녀석들이 나왔을지 백대표와 함께 구경 가시죠.
이쯤 해서 나도 백대표 구독 박아줘.
자, 오늘도 CU기둥 앞에 있는 대지수산부터 출발을 해볼게요. 자, 계절에 맞게 먼저 보이는 거는 민어입니다. 이 녀석들은 횟감이 된다고 횟감용으로 유통되는 민어인데요. 요번 주도 또 강조드립니다. 선어민어를 회로 드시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활민어 숙성해서 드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랑어가 보이고 있어요. 뭐 10kg 남짓되는 녀석들인데요. 이 녀석들 요새 생각 외로 비싸요. 재작년인가 키로에 10,000원 막 그렇게 팔던 시절도 있었죠. 근데 올해는 비싸요. 키로당 15,000원에서 18,000원까지 판매가 되고 있더라고요. 이 녀석들은 주로 업소하시는 분들이 많이 가져가는데 요 녀석들도 숙성 잘 시키면 맛이 좋죠. 해동지를 하루에 3번씩은 갈아줘야 돼요. 지금 보는 아이들은 백옥돔이라고 많이 부르는 옥두어입니다. 사이즈 꽤 크고요. 선도 좋아요. 뭔가 회색 빛깔이 돌아가지고 선도가 안 좋아 보이는데 원래 그럽니다. 옥돔하고 맛은 거의 비슷한데 가격은 거의 반값이죠. 키로당 18,000원에 판매되고 있네요. 자, 덕자라고 많이 부르는 병어입니다. 사이즈가 어마무시하죠. 한 3kg 정도는 나올 것 같아요. 이 녀석들의 맛은 샤베트처럼 부드러우면서 고소합니다. 이 정도 선도만 돼도 완전 A급은 아니지만 횟감으로 손색이 없는 뭐 그런 선도입니다. 키로에 35,000원씩에 팔고 있었는데요. 덕자 같은 경우는 그날그날 가격 차이가 많이 나는 녀석입니다. 요런 거 많이 유통이 안 돼서 그렇죠. 7월달쯤에 요런 녀석들 물량 한번 터집니다. 근데 그때는 산란 정기여서 맛은 그렇게 차이가 안 나는데 살수율의 차이가 좀 있죠. 갑오징어가 끝물이죠 이제. 근데 계속 나와요. 작년 이맘때면은 자취를 감췄을 시기입니다. 요 정도면은 껍데기를 만졌을 때 조금씩 움직이는 녀석들이에요. 사이즈가 한참 작은 편이라서 한 마리 6,000원 뭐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전갱입니다. 이제는 살이 올랐을까요? 조금 더 기다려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아이들은 횟감이 가능한 녀석들인데 확실히 겨울보다는 기름기가 덜하지만 지금도 충분히 맛있게 즐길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성대입니다. 매운탕으로 끓였을 때 진가를 발휘하는 녀석이죠. 동해 산지에서는 이 녀석을 회로도 먹죠. 근데 회로 먹었을 때 그렇게 맛있는 건 모르겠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성대는 매운탕 끓여야지 지가격한다고 봅니다. 세 마리에 10,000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요. 가격은 뭐 쏘쏘한 겁니다. 횟감용 고등어입니다. 사이즈 아주 좋아요. 선도도 아주 좋고요. 근데 여름 고등어는 뭐 여러분들 잘 아시죠? 전갱이와 마찬가지로 기름이 덜합니다. 초절임을 해서 드실 거라면은 기름이 좀 모질라도 상관없으실 겁니다. 자, 이 녀석들은 국내산 성게소예요. 100g 한 팩에 18,000원이고요. 70g짜리가 있는데 그건 13,000원에 판매되고 있어요. 요새 국내산 성게소가 많이 나오니까요. 100g 한 팩에 18,000원이면 가격도 저렴한 거니까요. 횟감 사실 때 한 팩 정도 사셔가지고 드셔보세요. 100g 한 팩이면은 생각보다 양이 많습니다. 회 곁들여 먹는 용도라면은 두세 분이서 충분히 드실 양입니다. 자, 요쪽에는 비단멍게가 보입니다. 우리나라 표준명으로는 붉은 멍게죠. 좀 더 깊이 들어가면 우리나라는 멍게의 국명을 우렁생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이게 물속에 깊이 들어가 있으면은 팽팽해지는데 물 밖으로 나와 있는 부분은 쭈글쭈글해졌죠. 정상적인 겁니다. 신선한 거예요. 다 살아있는 거예요. 키로에 10,000원씩에 판매되고 있었고요. 일본산 가리비, 표준명 큰 가리비죠. 사이즈가 매우 좋은데요. 키로당 20,000원씩에 판매되고 있어요. 오늘도 역시 전복을 사이즈별로 갖다 놓고 판매를 하고 계십니다. 야, 키로당 5, 6미 엄청 크죠. 근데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사이즈는 1kg에 10미, 11미 올라가는 사이즈입니다. 전복은 장마철에 가장 저렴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오늘은 10미, 11미짜리 전복이 키로당 25,000원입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죠. 전복 같은 경우 지금 이 시기 장마철에는 회로 먹으면 조금 식감이 물렁감이 있어요. 그렇지만 요리를 해 드실 거라면 아무 맛의 차이를 못 느낍니다. 저렴할 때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나가는데 아주 선도 좋은 오징어가 보였어요. 사이즈도 좋고요. 20미 한 박스가 55,000원이라고 하는데 가격도 좋아요. 오징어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요새 오징어 저렴하니까 한 번씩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곳은 D06 기둥 앞에 있는 영남아귀입니다. 이곳은 사장님 목소리로 듣는 거 아시죠?
자, 참병어 요거 35,000원, 덕자병어 25,000원 가고요. 자, 요거 중짜예요. 소라, 참소라. 예, 5kg짜리 35,000원입니다. 예, 요거는 민어, 나로도 민어인데요. 40,000원, 30,000원 갑니다. 자, 금태 40,000원 가요. 아, 장난 아니에요. 자, 요거 뭐지? 이게 뭐였더라? 열기 10,000원씩 가고요. 자, 요것도 아구 서더리도 10,000원 갑니다. 청어. 예, 요거는 재고 몇 개씩 남은 것만 떨고, 예, 장사가 워낙 안 되다 보니까 그냥 이제 활어 쪽으로 좀 가야 될 것 같아요. 25,000원입니다. 자, 아구가 오늘 엄청 좋은데요. 예, 요즘에 요게 아구가 진짜 좋아요. 여름 아구 치고는 엄청 좋아요. 제가 서해안 아구는 절대 사지 말라고 했어요. 예, 그거는 살도 무르면서 퍼지는 아구고, 예, 잘못하다가는 가는 도중에, 택배 가는 도중에 냄새가 날 수가 있거든요. 요거는 완도 거예요. 요거 15,000원. 자, 지하에서 내려온 선어 잿방어 키로에 2만 원. 자, 요거 돌돔이 요거 키로에 15,000원인데요. 자, 횟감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어요. 자, 민어, 활민어 샀는데 어제 두 마리를 샀는데 한 마리가 남았어. 그냥 38,000원 갑니다. 요거.
자, 요거 농어도 지하에서 올라온 거. 요거 키로에 13,000원이요. 양식 농어예요. 이거 횟감 될 것 같아요. 좋아요. 자, 이거 선어. 자, 요거는 키로에 2만원. 요거 어제 한 마리 남았어요. 키로에 16,000원 갈 거고요. 자, 요거 아지 3만원 가요. 키로에. 자, 요거 농어도 어제 한 마리 남았네요. 키로에 요게 18,000원 갈 거고요. 자바리 키로에 23,000원. 능성어 키로에 2만원 갑니다.
영남아귀 같은 경우는 튀기 파는 품목을 여러분들에게 택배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단톡방 통해서 예약을 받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남아귀가 운영하는 카카오톡 단톡방 한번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단톡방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D06 기둥 앞에 있는 금호수산으로 왔습니다. 이곳은 패류를 전문으로 판매하는 점포입니다. 오랜만에 미더덕을 들여놓으셨네요. 요거 한 봉이 2kg인데요. 26,000원에 판매를 하고 계시다고 하네요. 보통 해물찜 곁들이로 알고 계신데 회로 먹으면 고농축 멍게의 맛이 납니다. 알도 꽤 튼실한 편이라서 드실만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요새 참소라가 저렴해요. 참소라 지금 보는 사이즈는 아주 작은 사이즈입니다. 10kg 한 망에 3만원이고요. 중짜리는 키로당 6만원, 완전 대짜리 같은 경우는 키로당 만원입니다. 요 정도면은 한 30% 정도 저렴해졌다고 보면 되거든요. 탕을 해 먹어도 되고요, 쪄 먹어도 되니까 저렴한 때 한번 드셔보십시오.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요새 중국산 낙지가 좋습니다. 가격도 많이 내려왔어요. 7마리가 2kg가 넘어가는 사이즈인데요. 7마리 한 쟁반에 22,000원이라고 합니다. 요거 낙지볶음 해 먹으면은 온가족이 배부르게 먹죠. 왕우럭 조개입니다. 한 마리에 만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요. 지속적으로 나오는 녀석이죠. 이 아이는 수간을 먹는 건데 살짝 데쳐서 먹으면 아삭아삭 쫄깃합니다. 자, 가리맛 조개입니다. 요게 대짜라고 하네요. 5kg 한 박스가 6만원인데 저거 생각보다 맛있대요. 해삼입니다. 남해에서 잡힌 건데 2kg 한 봉이 2만원이래요. 올해 꾸준히 해삼이 싸요. 키조개 관자입니다. 한 코에 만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가격이 많이 떨어졌죠. 사이즈 좋고 선도도 아주 좋은 겁니다. 횟감이 가능해요. 완전 좋은 녀석들은 썰 때 꼬물꼬물 움직이더라고요. 바지락은 5kg 한 봉이 3만원인데 이제는 또 가격이 많이 떨어졌죠. 자, 지금 보시는 노란빛이 나는 거는 백모시라고 하더라고요. 키로당 8,000원에 판매됐는데 저는 아직 못 먹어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백합이 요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완전 대짜 같은 경우는 키로당 16,000원인데 가격이 좀 있어요. 그리고 소짜리 같은 경우는 10kg 한 봉이 4만원이라고 합니다. 가격 차이도 많이 나지만 사이즈 차이도 많이 난다는 거. 자, 이번에는 금호수산 옆쪽에 있는 패류 점포들 한번 싹 훑어보겠습니다. 시장 구경할 때 패류 점포들 한번 싹 훑어보는 것도 재미있어요. 뭐 금호수산하고 크게 특별한 거는 찾아보기 힘든데 호래기 많이 보이고 있고요. 중국산 낙지 많이 보이고 있고 피조개도 간간히 보이고 있네요. 확실히 중국산 낙지가 요새 많이 나오다 보니까 중국산 쭈꾸미는 자체를 감추고 그 자리를 중국산 낙지가 차지한 것 같습니다. 요럴 때 낙지 한번 드셔보시는 거 좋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패류 점포들마다 중국산 낙지는 다 있으니까 선도 좋은 거, 저렴한 거 뭐 대충 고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뭐 그 외에는 뭐 크게 특별한 건 없었습니다. 자, 이곳은 C9기둥 앞에 있는 우원유통이에요. 먼저 보이는 거는 큼직한 횟감용 민어입니다. 자, 요 녀석들은 키로당 3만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아까 대지수산에서 말씀드렸죠. 그냥 이런 거는 탕 끓여 먹고 전에 드세요. 이제는 화로민어로 회 드시는 겁니다. 큼직한 자연산 광어 보이죠? 자, 여기서 퀴즈. 여러분들은 7.7kg짜리를 사실 거예요? 7.4kg짜리를 사실 거예요? 저는 7.4kg짜리를 살 겁니다. 자세히 보시면은 7.7kg짜리는 배가 쭈글쭈글 홀쭉해요. 근데 7.4kg짜리는 무난하게 배가 나와 있죠. 요새는 광어 고를 때 배를 한번 보셔야 됩니다. 일본산 참돔 같은 경우는 키로당 10,000원씩에 판매되고 있고요. 새꼬시 횟감용 병어입니다. 요거는 선도가 아주 좋은 거라서 가격이 조금 있더라고요. 10마리 한 박스가 25,000원인데요. 선도 하나 보고 사신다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북쪽 분홍새우입니다. 단새우 사이즈가 살짝 자라요. 2kg 한 박스가 40,000원인데요. 뭐 이런 거는 가성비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선도 하나는 끼깔 납니다. 깊은 꼴 물레고등이죠. 흑골뱅이. 오늘은 또 요거 한 박스가 32,000원인데 가격 비싸네요. 오징어입니다. 째깨니 오징어죠. 요게 30마리 아니면 25마리 들어있을 겁니다. 요거 한 박스가 45,000원인데요. 막 먹기 좋죠 뭐 저런 건. 자, 갑오징어 같은 경우는 완전 째가니 같은 경우는 한 마리가 6,000원이고요. 그거보다 오른쪽에 있는 조금 큰 사이즈는 8,000원이라고 하네요. 한 마리예요. 신선한 동해 대구도 보이고 있어요. 날이 더워서 대구탕 끓여 먹기는 뭐하고 살짝 말려서 조림해 먹으면 되겠습니다. 4마리 한 박스가 15,000원인데 가격 좋네요. 요쪽에는 조금 더 큰 사이즈의 병어가 보이네요. 덕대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요거 한 박스에 18,000원인데 그냥 졸여 먹으면 될 것 같네요. 횟감이라고는 하는데 횟감으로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요. 자, 그리고 간재미 표준명 홍어 같은 경우는 10마리 한 박스가 15,000원이라고 해요. 요런 거 입맛 없을 때 회무침해 먹으면 좋겠죠. 간재미는 선도가 조금 빠져도 회로 드셔도 상관없습니다. 얘도 이름은 홍어잖아요. 자, 이렇게 오늘 노량진수산시장 선어도매 쪽을 돌아다녀 봤습니다. 확실히 장마철이라서 그런지 선어도매 쪽 해산물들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이 간단해요. 그래도 이렇게 보시면은 나온 녀석들은 아주 상태들이 좋으니까요. 노량진 한번 나오셔서 맛있는 해산물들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으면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빠이빠이.
이쯤에서 나도 백대표 구독 박아줘.